자, 제십구 차 최고위원회를 시작합니다.
예, 다음은 김한길 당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국가 권력기관의 대선 개입과 진실 은폐에 대한 분노가 여의도를 넘어섰습니다. 이미 수십만 명의 네티즌들이 국정조사 온라인 청원서에 서명했고, 대학가와 시민사회단체, 지식인들의 시국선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와대와 새누리당은 국민의 분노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직시해야 합니다. 국민은 지금 새누리당과 청와대에게 국가 권력기관의 헌정 유린 사태에 대해 진정으로 엄단할 의지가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국회가 자기 역할을 다하지 못하면 국민이 직접 나서는 불행한 일이 벌어집니다. 이제 국회가 국정조사를 통해서 국민적 요구에 응답함으로써 국가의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당면한 국기문란 헌정 파괴 사건에 대한 국정조사를 회피하기 위해서 새누리당이 해묵은 엔엘엘 관련 발언 논쟁을 재점화하려는 시도는 국익을 무시한 무책임한 시도라는 점을 지적합니다. 국회 정보위원회에 의한 탈법적 엔엘엘 발언록 일부 공개 행위에 대해서는 우리 당에서 마땅한 법적 대응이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의 정상회담 관련 문건은 대통령 기록 운영상 공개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국익을 고려해서 여야가 합의해서 만든 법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국회법에 따라 국회 삼분의 이의 동의를 얻어서 정상회담 대화록 원본도 공개하고 정체 불명의 사본도 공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에 앞서서 반드시 국정원의 대선 개입에 대한 국정조사가 선행돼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전병헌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어, 어제부로 어, 그동안 아, 새누리당 일각에서 주장해온 국정원 국정조사 불가론은 완전히 소멸되었음을 밝힙니다. 어제 원내대표 회담에서 발표한 국정원 관련 국정조사 유월 실시 노력은 이현령 비현령 할 수 있는 고무줄 합의가 아닙니다. 전임 원내대표 간의 검찰 수사 완료 후 즉각 실시라는 합의를 재확인한 것이고, 실시를 유월 국회 내 처리하기로 진전시킨 합의입니다. 아직 미합의 사항이 있지만 큰 흐름이 잡힌 만큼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아, 새누리당한테 다시 한번 거듭 촉구합니다. 아, 다시 한번 합의, 합의, 아, 다시 한번 합의했고 거부할 수 없는 국정조사입니다. 이것저것 조건 붙이지 말고 국민과의 약속, 야당과의 약속을 성실하게 이행, 이행해야 할 것입니다. 아, 민주당은 경각심을 늦추지 않고 반드시 관철해낼 것입니다. 아, 또한 어제 합의대로 민주당은 유월 국회에서 정치쇄신과 민생법안 처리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아, 서상기 엔엘엘 의혹 제기는 국제적 망신을 자초한 사실상의 매국행위입니다. 또한 어제와 같은 그런 공작적 행태로 인해서 국정원의 국기문란 사건에 대한 국정조사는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오히려 더 확인시킨 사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직 대통령의 정상회담 발언 내용 공개는 안 좋은 선례입니다. 국익을 침해하는 심각한 사건인 것입니다. 이제 세계 어느 정상이 발언 공개 위험을 무릅쓰고 한국 대통령과 허심탄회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앞으로도 정상회담 결과에 대한 논란이 있을 때마다 발언록을 공개할 것입니까? 서 위원장은 국정원을 비호하겠다고 국제적 신뢰 하락과 망신을 자초한 꼴입니다. 국정원은 조직을 지키겠다고 국익에 반하는 행위를 한 것입니다. 민주당은 반드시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국민의 요구는 날조된 엔엘엘 의혹 제기가 아니라 국정원의 국정문란과 그리고 이번에 또 한 차례 빚어진 정치 공작의 실상을 낱낱이 밝혀서 국가기강을 바로잡기를 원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전두환 추징법과 관련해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전두환 추징법 반쪽짜리 법이 돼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은 전두환 씨의 미납 추징금 환수를 위해서 국민협업조사 환수의 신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트위터에 돈트전이라는 계정과 인터넷 카페를 개설해서 국민 제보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 중 열 명, 열 명 중 여덟 명이 전두환 추징법 처리를 적극 요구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지지자들도 칠십 퍼센트 이상 같은 입장입니다. 국민의 명령이고 역사의 요구인 것입니다. 전두환 추징법 유월 국회에서 반드시 매듭지어야 합니다. 새누리당은 반쪽짜리 법을 만들려 하지 마십시오. 시효 연장만 고집하고 있지만 핵심은 부정축재로 의심되는 일가의 재산입니다. 친일파와 독재자의 후손들이 떵떵거리며 사는 부끄러운 역사는 이제 끝장내야 합니다. 전두환 추징법은 반쪽짜리 법이 아니라 온전한 법이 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온전한 법을 유월 국회에서 반드시 성화시킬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신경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지난, 지난 십일월 십일일 엠비 국정원 댓글 사건 이후 육 개월 동안 이 사건이 무섭게 빠르도록 분화하고 증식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경찰 수사 조작에 이어서 법무검찰의 장기 대치와 청와대 개입, 부실 수사와 부실 기소, 그리고 어저께는 드디어 국정원과 정보위원회 이 차 도발이 있었습니다. 국정조사라는 본질을 엔엘엘로 덮어보려고 했습니다. 이미 대선 국면에서 한 차례 검증과 공방이 있었던 일입니다. 일단 절차적으로 불법입니다. 소위원회 의결과 서면 질의를 거쳐야 됩니다. 이명박의 원세훈도 안 한 짓을 한 겁니다. 이렇게 되면 국정원의 본질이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 회담 대화록은 외교 파탄을 무릅써야만 하는 겁니다. 누가 이제 우리와 외교를 하겠습니까? 어느 문명국도 안 한 짓을 지금 한 겁니다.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라면 권력을 사유화하고 정보를 횡령할 수 있다는 최후진국 행태를 보인 겁니다. 이제 사과할 리스트가 하나 더 늘어났습니다. 도대체 국정원 댓글 사건에 무슨 배후가 있고 무슨 일이 있길래 이렇게 국정조사를 회피하고 있습니까? 이제 방향은 하나입니다. 진실 은폐, 그리고 민주헌정의 파괴와 유린 걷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개혁이 시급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만약에 이 사태를, 국정조사 회피라는 이 사태를 용인한다면 우리의 미래, 민주주의의 내일은 블랙아웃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서상기 정보위원장과 어제 참여한 의원들을 공공기록물관리법 위반 혐의로 등으로 고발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재준 국정원장과 이에 관련된 심부름한 국정원 직원들, 이번에는 예외 없이 법적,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후 세력 또한 책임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 조경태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민주당의 주인은 민주당원입니다. 주인은 손님이 될 수 없고 이웃집 아저씨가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최근 문재인 의원이 현재 우리 당원은 불과 몇만 명이고 지역적으로 편중되어 있어서 당원 중심이면 일반 국민들 의사와는 동떨어진 위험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국민 참여 이런 거 다 잘라버리고 당원 중심으로 가는 건 현실적 옳은 방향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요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으로 유감스러운 발언입니다. 민주당 당원이 한 명이든 수십 명이든 수백 명이든 민주당 당원의 주인은 민주당원입니다. 민주당의 결정은 민주당원이 해야 합니다. 단지 수만 명의 민주당원이 일반 국민들의 의사와 동떨어질 수 있다라고 단정하는 것은 민주당과 민주당원의 자질과 역량을 의심하는 민주당원을 모독하는 발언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문재인 의원은 사실과 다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당헌 당규의 공천 등 당의 중요한 의사결정에 국민 참여를 우리 당은 보장하고 있습니다. 사실관계를 호도하며 마치 민주당이 국민 참여를 모두 자르고 봉쇄한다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총선 실패와 대선 실패의 패배의 가장 큰 교훈이 무엇입니까? 당원의 뜻을 무시하고 후보자 선호 중심의 모바일 투표니 무슨 무슨 캠프니 하면서 당 체계를 배제하고 당원을 무시하여 당과 당원의 열정을 무력화시키고 당 골간 조직을 마비시켜 당의 역량을 하나로 모으지 못한 점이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문재인 의원에게 당부드리고자 합니다. 더 이상 지도부를 흔들지 마십시오. 지금은 탈당한 노무현 재단의 명계남 씨는 봉하마을에서 우리 당 지도부에 망신을 주고 아직도 아무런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당의 대표 권한 대행까지 지내신 분도 자기 뜻에 맞지 않는다고 새 지도부 선출에 맞춰 민주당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저는 문재인 의원, 의원도 이들과 뜻을 같이 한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민주당원인 문재인 의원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주당과 민주당 지도부가 보시기에는 아직도 많이 모자라고 부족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힘을 보태주시길 간곡히 부탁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통령 후보 문재인이 아니라 국회의원 문재인 의원으로서 국민 복리와 미래를 위한 지역 현안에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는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민생은 좋은 일자리 창출과 안정된 일자리 보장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교과부는 이천구 년 팔월 채용된 공채 일기 영어회화 전문강사 오백이십구 명을 전원 해고하고 신규 채용 절차를 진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십오만 이천육백구 명이 학교 비정규직 근로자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지금 정부는 이, 이, 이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소속 구 개 시도와 구십이 개 시군구는 소속 비정규직 삼만여 명을 모두 정규직으로 전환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공약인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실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케이티 금호 렌트카에서는 지난 오월 이천여 명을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했다고 합니다. 박근혜 정부는 렌트카 회사보다도 못한 정권입니까? 우리 민주당에서는 우리 사회의 대표적인 을 사례로 떠오른 학교 비정규직 교사 문제를 비롯해 공공부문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양승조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국민의 절대적 반대에도 불구하고 새누리당 정부가 강행했던 사대강 사업의 부채를 수도요금 인상을 통해 국민에게 책임을 전가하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나쁜 짓 하지 말라고 했던 국민들이 속된 말로 덤탱이를 쓰게 될 상황입니다. 예, 정부는 지난 십팔 일 사대강 사업 공사비를 떠안은 수자원공사의 부채 해결을 위해 수도, 수도요금 인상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예, 수자원공사가 사대강 사업을 진행하면서 이천구 년부터 팔조 원이 넘는 부채를 떠안았고, 이 때문에 지난해 수자원공사의 부채는 십삼조 칠천억 원을 넘어서면서 매일 구억 팔천만 원씩 이자 부담이 쌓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정부는 사대강 사업으로 인해 수도요금을 인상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국민들이 수도요금 인상을 우려하면 음모론이라며 오히려 비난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사대강 사업으로 인한 수도요금 인상은 국민들을 물로 보는 것입니다. 사대강 사업에 대한 건설업체의 비자금 조성 의혹이 불거지고 수도요금마저 인상한다면 사대강 사업에 대한 국민적 저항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에 촉구합니다. 국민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수도요금 인상을 철회하고 사대강 사업에 대한 비리 의혹부터 밝혀야 합니다. 한 가지만 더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이십 일 대전 유성구민 십만여 명이 서명한 국제과학 비즈니스벨트 원안 추진 촉구 서명부가 청와대와 국회, 미래창조과학부 등 중앙정부에 전달되었습니다. 창조경제를 선도하고 국민 창출의 새 견인차가 될 과학벨트 사업을 정부가 언제까지 외면하고 왜곡할 것인지 묻고 싶습니다. 지난 이명박, 이명박 정부는 세종시 수정활동에 충청도와 대한민국을 기만했었습니다. 이번 박근혜 정부 역시 충청도와 대한민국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 박근혜 정부의 행태를 제이 세종시 사태를 규정하고 원한 사수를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우원식 최고위원 발언이 있겠습니다.
앞에서 다 말씀드려서 한마디만 추가하면 엔엘엘 대화록 공개라고 하는 꼼수를 써서 국정원 국정조사를 피해보려고 여러 가지 장꾀를 부리고 있습니다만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이럴수록 이렇게 더 추가적인 범죄 행위까지 동원할수록 국민들의 분노, 이것은 더욱 커져, 커져갈 것이고 역사가 항상 그랬듯이 반드시 진실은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 경고합니다. 억울한 고인의 넋을 기리는 일마저 막는 비정한 박근혜 정권입니다. 경찰에 의해 쌍용차 대한문 농성장이 벌써 두 번째 철거됐습니다. 자살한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의 넋을 그리던 최원국 목사의 단식은 도로교통법을 적용해 불허하고 깔고 앉은 깔판을 적치물이라며 경찰 직무집행법을 들어 빼앗아갔습니다. 참으로 치사하고 졸렬한 공권력입니다. 비정하고 잔인한 박근혜 정권입니다. 이천구 년 쌍용차 파업을 진압한 후 부상당한 경찰 대원과 장비값을 받겠다며 노동자들에게 수십억 원의 손배 가압류를 청구한 전대미문의 엠비 정권을 계승한 정권다운 짓입니다. 정말 끝까지 이 모든 사람들을 죽이려 하는 것입니까? 도대체 새누리당 정권은 진실을 외면한 대가를 어떻게 치르려고 하는 것입니까? 서서히 쌍용차에 의한 기획구도 의혹이 사실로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해고는 살인이라는 쌍용차 노동자들의 절규를 풀어주는 것이 정의이고 국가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런데 먹튀 자본을 방조했던 과거를 반성하고 성찰하기는커녕 망자의 넋을 기리는 힘없는 시민에게마저 공권력을 가장한 폭력을 휘두르고 있다니 이, 이 박근혜 정부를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대통령은 표를 얻겠다는 일념으로 망자와 그 유족들 앞에 약속한 국정조사마저 헌시착처럼 내버렸습니다. 인간은 못되더라도 괴물은 되지 말자는 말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박혜자 최고위원 발언이 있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께서 평소 강조하는 키워드가 있죠. 뭐 약속과 원칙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에 그 사태를 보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것이 박근혜 대통령의 새로운 원칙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상보육, 국가가 재정을 부담하겠다고 약속을 했지만 지자체에 미루고 있고 경제민주화 약속도 후진에 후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사 대의 중증질환 보장, 기초노령연금, 군복무 단축, 이 모든 약속들은 이미 대국민들에 대한 사기극으로 전락하고 있죠. 대탕평 인사도 말뿐이었죠. 공공부분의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도 최근 교육부의 영어회화 강사에 대한 전원해고, 이러한 것으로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국민들 동의 없이는 공공부분의 민영화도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지만 온데간데 없습니다. 도대체 약속을 지키는 대통령의 모습은 어디로 갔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지키지 못할 약속을 남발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국민께 사과해야 합니다. 사과에 인색한 대통령이시지만 국민에 대한 사과는 이제 앞으로 수석 비서관 회의가 아니라 공개된 장소에서 사과하십시오. 뭐 앞에서도 국정원 게이트에 대한 이야기가 그 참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청년 실업 때문에 우리 대학생들 그렇지 않아도 힘들고 고군분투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죽하면 이 대학생들이 국정원 게이트에 대해서 시국선언을 하고 나섰겠습니까? 대학생들이 시국을 걱정하게 만드는 거, 이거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을 잠시 속일 수는 있어도 영원히 속일 수는 없다고 봅니다. 진정으로 어, 새누리당이 국정원 게이트에 대해서 정정당당한 자세로 국정조사 하자고 나서주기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